교정할 때 주변에서 하신 분들을 보면은 제일 많이 눈에 띄는 게 이런 브라켓이라는 장치를 붙이고 그다음에 철사가 지나가는 이런 방식이죠. 이제 원래 치아 상태가 이렇고 그 위에다가 이제 브라켓이라는 버튼을 하나씩 붙인 다음에 철사를 연결하면은 그 철사가 펴지려는 힘에 의해서 삐뚤빼뚤한 이가 새롭게 정렬이 됩니다. 네, 요거는 이미 치열이 굉장히 좋은 분이네요. 이제 정상교합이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만든 거니까 이미 치열이 굉장히 좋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교정이 거의 끝난 사람에 해당되겠네요. 그러니까 치열이 다 제대로 배열된 상태에 장치가 붙어 있는 거고, 교정을 시작하기 전에는 많이 삐뚤빼뚤한 상태에다가 붙이고 철사를 넣게 되면 철사가 좀 많이 구부러져 있겠죠. 그게 점점 많이 펴지고 이러면서 치열이 바르게 이렇게 정렬이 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브라켓이란 장치를 붙이는 것만이 아니라 요즘에는 스캐너를 이용해 가지고 3D 모델을 체득한 것을 바탕으로 이제 꼈다 뺐다 할 수 있는 투명한 장치가 있습니다. 요게 나온 이유는 아무래도 기존의 요 장치들이 눈에 띄는 게 영 보기 싫기 때문에 물론 좀 눈에 덜 띄게 개선은 됐지만 그래도 이게 눈에 더 띄는 게 싫다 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나온 장치입니다. 꼈다 뺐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음식이 낀다거나 충치 발생 가능성 같은 것들은 확실히 작으니까 그런 장점이 또 있고, 근데 대신에 모든 케이스에서 적합한 건 아니기 때문에 기존의 장치보다 새로 나왔으니까 더 우수한 장치다라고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요거는 선생님들이랑 잘 상의를 하셔가지고 요걸로 해도 충분한 케이스다라고 판단됐을 때 하시는 게 제일 좋다고 저는 말씀. 지금 요런 장치를 똑같이 치아 요 안쪽 면에다가 붙이는 방식이 있어요. 이제 설측 교정이라 그래가지고 똑같이 요 버튼 같은 것들 치아의 안쪽 면에 붙이고 철사도 안으로 지나갑니다. 그렇게 하면은 입을 다물거나 웃었을 때 앞에서 보이는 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치아에서 뒤에 붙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아무래도 장치가 안쪽에 들어가니까 입안 공간이 좁아지고 혀가 쓸리거나 발음하는데 좀 적응하는데 좀 힘들거나 그다음에 치아 이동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힘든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치과의사도 그다음에 환자분도 좀 더 노력을 더 해주셔야 되는 게 있고, 또 현실적으로 치료 수가가 좀 더 높은 것도 있습니다. 그런 것도 부담이 되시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요소를 잘 고려해서, 근데 다만 보이는 게 많이 신경 쓰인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개발된 겁니다. 사실 학생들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지금도 제일 많이 선택하는 거는 요 기존에 바깥에 붙이는 요 브라켓 철사 요 방식인데요. 이게 단순히 가격이 저렴해서라기보다는 이제 가장 오래 많이 쓰여 왔으니까 이 안정성이 좀 더 많이 입증이 된 방식이거든요. 가장 안정적이고 치아 이동하기에도 더 유리한 조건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많이 선택도 하시고 저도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이 안쪽에 붙이는 장치, 이 투명한 장치 모두 개발된 목적 자체가 역시 눈에 띄는 것, 심미성, 요게 이제 좋지 않다 보니까 어떻게 해도 여기에 대한 욕구를 어떻게 만족시켜 드릴까, 그것 때문에 탄생한 장치거든요. 좀 투명하면 덜 보일 거다, 안쪽에 붙여져 있으니까 안 보일 거다. 목적이 그렇게 개발된 거니까 눈에 덜 보이는 건 확실히 좋은데, 이런 장치로 충분히 움직일 수 없는 치열을 갖고 있다거나, 그 다음에 발음이나 여러 가지 뭐 다른 제한점이 있는 분도 있어요. 음악을 전공하는 친구들, 플룻을 분다거나 단소를 분다거나 그런 경우들에 입에 이렇게 물었을 때 안쪽 장치가 닿는 경우도 있고, 그런 분들은 아, 내가 눈에 많이 띄지만 또 선택하기는 좀 힘들고, 투명 교정이 같은 경우는 꼈다 뺐다 할 수 있는 게 대단한 장점이죠. 물론 늘 붙어서 갑갑하거나 양치하기 힘들거나 음식 끼고 이런 게 덜한데, 이게 소위 말해 양날의 검입니다. 내가 스스로 뺄 수 있기 때문에 귀찮아서 안 끼면 교정치료 진행이 안 되거든요. 아이들 같은 경우 더 그렇고요. 또 한 번 조금씩 빼기 시작하면은 조금씩 사실 게을러지고, 그러다 보면은 교정치료 기간은 계속 늘어지고 이런 경우들이 많아서 이제 환자분들 협조가 대단히 좀 많이 요구되는 장치.